반갑습니다. 봄이면 매화꽃이 피는 그곳입니다. 이백육십삼 평 매도금액 대폭 내렸습니다. 양산, 부산, 김해 인근에 멋지게 자리 잡은 그런 토지입니다. 주말 농장으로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곳입니다. 현재 구거를 통해서 차량 진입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이쪽 길이 구거입니다. 구거는 국유지라는 것을 참고하시길 바라고, 도심 인근에 주말 농장으로 최적이고 시내버스 내려가지고 오 분에서 육 분 거리 정도에 위치해 있습니다. 우리 땅 옆에 있는 스무 평도 함께 드립니다. 합해가지고 이백육십 평입니다. 매도금액은 몽땅 사천구백만 원. 양산, 김해 인근. 이 정도 금액이면 참 저렴한 금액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토지 이염을 가지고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목은 임야로 나오기 때문에 뭐 농지취득자격 증명 받을 필요 없이 바로 이전이 가능합니다. 보전관리지역으로 나오고 있고, 구거를 통해 가지고 아래쪽에 한번 살펴보시면 구거를 통해 가지고 진입할 수가 있습니다. 매도금액 오천사백만 원에 나왔던 게 이번에 금액 내려가지고 사천구백만 원에 다시 올려드립니다. 여기가 구거입니다. 어, 지속도를 보시면 구거를 통해 가지고 우리 땅 옆으로 해가지고 진입을 할 수 있도록, 현재 물이 흐르지 않는 구거이기 때문에 진입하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고 한 필지 두 필지 붙어있는 땅 두 개 다 드립니다. 합하여 이백육십삼 평입니다. 위성을 가지고 제가 한 번 더 상세하게 주변 여건을 한 번 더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동 이쪽은 땅값의 시세가 아주 좋습니다. 우리가 부산 근교에 있는 분들은 원동의 땅값의 시세가 많이 좋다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아무리 구글을 통해 들어가도 평당 삼십만 원 아래로는 찾기가 힘듭니다. 아래쪽이 부산, 김해, 위쪽이 양산, 그 중간 지점 정도에 위치해 있는 땅. 도심 근교라서 근교 가까운 곳이라서 주말 농장으로 사용하기도 참 좋습니다. 낙동강하고도 아주 가까운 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차량 진입은 구글을 통해서 진입할 수가 있으니까 차량 진입하는 부분은 큰 문제가 없습니다. 이쪽 원동하고 원동하고 우리 땅까지 걸어서 한 오, 육 분 정도, 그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들어가는 진입로를 제가 한 번 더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서 여기에 한번 놔보시면 제가 어, 이쪽 길로 해가지고 원동길 나와 있습니다. 원동길로 해가 쭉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 끝까지 쭉 이 길을 따라서 끝까지 들어가시면 됩니다. 끝까지 들어가시면 오른쪽으로 꺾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꺾이지는 부분을 해갖고 한 백 미터 앞에 저희들 땅이 있습니다. 자세하게 한번 살펴봐 드리면 제가 빨간색 선으로 한번 선을 한번 그어 보겠습니다. 그어보면 이쪽 길로 해가지고 위쪽으로 쭉 따라 들어가다가 끝나는 지점쯤에서 오른쪽으로 한 구십삼 미터, 거의 백 미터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정도 어, 지나면 저희들 땅이 있습니다. 참고하셔가지고 어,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 매도금액 확 내렸습니다. 부산 근교에 있는 임, 임야, 평지입니다. 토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평지, 임야지만 밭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 그런 물건입니다. 주변 시세에 비해 가지고